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23일입니다. 개인들이 이제 빚이 많을 경우에 이제 채무 구조 조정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개인 회생이 있고, 그다음에 개인 파산이 있고, 그다음에 개인 워크아웃이 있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담당하는 기관이나 요건이나 절차나 이런 게 다 달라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이제 한 번에 개인회생 파산 이거를 다 설명을 하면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한 2회나 3회에 걸쳐 가지고 나눠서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에 대해서 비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은 키워드를 기억하시면 돼요. 채무를 갚으면서 새 출발한다. 그래서 일단은 개인회생 요건부터 알아야 되겠죠. 요건은 부채 초과, 재산보다 빚이 많아, 이런 상태. 그 다음에 채무 이제 이자나 원금 이런 거를 갚지 못해요. 지급불능 상태. 그리고 채무자가 이제 아, 나 돈 못 갚겠어 라고 명시적이나 묵시적으로 얘기하는 지급정지. 지급정지는 은행에서 조치하는 거래 정지하고는 내용이 다른 겁니다. 채무자가 못 갚겠다 하는 거예요. 어음부도, 수표부도 이런 걸 내는 겁니다. 또는 아예 이자 원금 못 갚겠다라고 얘기하는 거를 말합니다. 요 세 가지 요건이 있거나 이 부채 초과 지급불능 지급정지가 가까운 장래에 발생할 우려가 있어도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가 있어요. 반드시 현실적으로 발생을 당장 부채 초과 지급정지, 지급불능 이런 게 발생하지 않더라도 가까운 장래에 그런 이 사유들이 발생할 우려가 있으면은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인은 개인이어야 되겠죠. 개인회생이니까 급여소득자든지 영업소득자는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회사면 법인회생이나 법인회생 파산이나 기업회생 파산 이걸 해야 되겠고, 근데 중요한 거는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데 있어서 제한이 있어요. 부채 규모의 제한이 있는데, 무담보 채무가 10억 원 이하여야 하고 담보 채무가 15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 금액을 초과하면은 이제 소득 형태나 부채 규모에 따라서 일반회생이나 간이회생을 하셔야 돼요. 굉장히 복잡한 절차고, 그다음 채권자 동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도 있는 제도를 신청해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 반복적인 소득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당장은 소득이 없다 하더라도 지금은 무직인데 이제 가까운 시일 내에 취업을 할 수 있다든지 해서 지속 가능한, 반복 가능한, 계속 가능한 그런 소득을 증명할 수 있으면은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어요. 근로소득자든지 개인소득, 사업소득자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농사 짓는 분들이나 그 다음에 어업 하시는 분도 신청할 수 있어요. 농사는 대체로 1년에 한 번 소득이 발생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것도 계속 반복적인 것이기 때문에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회생하고 종종 비교되는 게 이제 신용회복위원회에서 하는 그 개인 워크아웃인데, 이거는 사적인, 개인적인 사적 채무조정이에요. 금융기관이 주도해가지고 이자 탕감, 원금 유예 뭐 이런 걸 해주는 건데, 개인회생은 법원에다가 재판을 신청하는 공적 채무조정 제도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큰 차이가 나는 거고, 개인회생이 가장 채무자한테 유리한 이유가 그 변제 계획안을 작성해서 제출할 때 채권자 동의 요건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성공 확률이 90% 넘습니다. 개인회생 신청했을 때 면책 복권 받고 면책 받는데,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못 갚는 채무에 대해서 면책이 되지만, 개인 워크아웃은 원금은 이제 상환을 해야 되죠. 기간이 뭐 10년짜리, 뭐 7년짜리, 8년짜리, 뭐 길게는 25년짜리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면책의 법적 효과가 없습니다. 개인 워크아웃은. 그 다음에 간단하게 이제 개인회생 신청 절차를 말씀드리면, 신청해야겠죠. 그리고 이 사람을 회생 절차 안으로 들여보내줄 건가 말 건가 개시 결정 여부를 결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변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통상 이제 3년 변제고 특별한 사정이 있는 한 5년 변제 이렇게 되는데, 그 다 갖고 나면은 이제 면책 심리를 해서 면책 결정을 합니다. 요렇게 딱 크게 네 단계로 나눠져 있어요. 개인회생은. 그래서 개인회생 신청은 신청하는 채무자 주소지 관할 법원에 본원에 하는 겁니다. 지원에는 없어요. 지원에는 신청 권한이 없습니다. 개인회생 신청할 때는 뭐 여러 가지 서류가 많아요. 진술서, 채권자 목록, 재산 목록, 현재 생활 상황, 수입 지출 내역, 그 다음에 변제 계획안. 변제 계획안은 보통 이제 조문에는 개인회생을 신청하고 나서 14일 이내에 제출하라고 되어 있는데, 실무상으로는 신청서하고 변제 계획안을 동시에 제출하고 있기 때문에 기간 준수 위반 여부는 크게 문제 삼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월 소득 증빙 자료, 급여 명세서라든지 뭐 소득 증명, 그 다음에 부채 증명서, 이제 그런 것들로 이제 부채, 자산하고 부채하고 해야겠죠. 근데 서류가 복잡하고 많아요. 근데 혼자 하실 수도 있어요. 혼자 하실 수도 있어. 예.
서울회생법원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개인회생 관련해 가지고 양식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 용어나 이런 것들을 잘 이해를 하고 공부 좀 해서 하면 혼자서 하실 수 있는데, 보통은 변호사나 법무사를 통해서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청서를 접수해야 되겠죠. 접수하고 이제 개시 결정이 나는데, 이제 개시 결정은 말 그대로 회생 절차 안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인데, 보통은 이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립니다. 조문상에는 신청 후 1개월 이내로 개시 결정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사건이 법원마다 많기 때문에 1개월 내에 개시 결정 나는 경우는 실무상 거의 드물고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시 결정이 나면 이제 채권자들의 통지가 되고, 그 다음에 법원 홈페이지에 공고가 되고, 그 다음에 채권자들이 추심행위로 돈 달라는 독촉을 못해요. 그리고 진행 중인 소송 같은 거는 진행이 돼요. 중단이 안 돼요. 개인회생은 특이하게. 예. 그리고 강제집행 같은 것도 이제 개별 중지, 정지 이런 거 신청해가지고 중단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인물이 있는데, 개시결정이 나면은 회생위원을 선임하도록 돼요. 대부분 선임합니다. 이 회생위원은 보통 변호사예요. 변호사인데 그 법원이 이제 그 각급 지방법원마다 그 회생위원 지원한 변호사 풀이 있거든요. 이렇게 목록이 있거든요. 그래서 순서대로 지정을 해줍니다. 이 사람이 이제 많이 이제 주도를 해요. 신청서라든지 그다음에 채권자 집회 주재라든지 여러 가지 일을 이제 하게 되고, 그다음 우리가 이제 실무상으로 신청서하고 변제 계획안을 동시에 낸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제 변제 계획안이 이제 얼마나 어떻게 매월 얼마 변제하는 건지, 그게 이제 산정 근거는 무엇인지, 적정한지, 채권자별로 얼마씩 이렇게 배분할 건지, 이런 것들이 상세하게 변제 계획안에 작성됩니다. 이건 변호사가 작성해줘요. 변호사한테 맡기면. 그 다음에 채권자 이의 및 채권자 집회, 채권자 신고 제도가 없다 보니까 이제 개시결정일로부터 보통 이제 2개월 이내에 뭐 채권 신고 및 이의 기간을 정하는데, 이건 또 유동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자들은 이제 채무자 제출한 채권자 목록 보고 내 채권 액수나 이런 게 맞구나 틀리는구나 이런 것들을 틀리면 이의를 해야겠죠. 이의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제 절차를 다 지나고 채권 확정 절차가 지나고 나면은 변제 계획을 인가할 건가 말 건가 결정을 하는데, 이제 채권자 이의 기간이 지나야지 되겠죠. 이의가 없거나 이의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확정이 되면, 조정이 되면 이제 확실하게 A 채권자의 금액이 얼마인지 정해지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이 지나고 나면은 변제 계획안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을 준수했느냐. 그러니까 파산시켰을 때 채권자들이 회수해가는 그 비율보다 더 높게 변제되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3년 또는 5년간 변제를 하면서 이제 새 출발을 하는 거니까, 파산시켰을 때보다 더 많이 변제를 받을 수 있다. 그런 변제기간이 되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요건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가용소득 전부를 투입했냐, 그 다음에 제출된 회생계획안이 법률 요건에 맞게 작성된 이런 것들을 법원이 심사해서 인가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인가를 하면 이제 그대로 이제 채무자가 매달 돈을 갚으면 되거든요. 누구한테 갚냐면 회생위원한테 돈을 줘요. 그러면 회생위원이 이제 채권자들한테 나눠줍니다. 그런 변제 계획을 이행하는 기간이 3년이 보통이고, 특별하게 이제 청산가치 보장 원칙이 안 지켜진다든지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5년짜리 회생 계획안을 짤 수도 있습니다. 물론 특별한 경우는 이게 되게 많지는 않은데, 굉장히 나이가 많거나 채무자가 장애인이거나 또 한부모 가정이거나 미성년 자녀를 3명 이상 두었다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2년짜리 회생계획안을 짜기도 하는데, 그 실무상 거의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능은 하다. 반드시 기본 3년인데 3년, 4년짜리 짤 수도 있고 5년짜리 짤 수도 있고 2년짜리 짤 수도 있는데, 실무상으로 3년 아니면 5년, 요게 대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회생 절차가 실패하는 거를 개인회생 절차의 폐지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폐지 결정이 나오면 실무상으로는 재신청하거든요. 재신청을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불가피하게 이제 실직을 했다거나 질병이 생겼다거나 이렇게 돼서 소득활동을 못해가지고 변제금을 마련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법원에 이제 변제계획 변경 신청 같은 걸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나중에 이제 인가 결정 받고 나서는 이제 수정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보통 이제 인가 이후에 폐지되는 경우 이럴 때는 그 면책 결정을 받기 전이기 때문에 보통 재신청을 하는 게 대부분이고, 새로운 채권이 발견됐다거나 그런 것도 재신청을 보통 하고 있고, 변제계획안 변경을 하는 경우는 조금 드뭅니다. 예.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이제 나머지 채무를 갚을 수 있는 채무를 제외한 나머지 채무는 면책을 받아야지, 안 갚아도 돼, 이렇게 결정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게 면책 결정, 그게 채무 탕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변제계획상의 금액을 모두 납부하면 이제 법원은 면책 결정을 내려서 빚을 탕감해 줍니다. 예를 들어서 1억 원 채무가 있는데 변제계획상 3천만 원 원을 3년에 걸쳐서 갚겠다라고 하는 변제계획안이 인가가 되면 어떻게 돼요? 7천만 원이 빚이 면책이 돼서 탕감을 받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채권자들은 이제 7천만 원 채무에 대해서 독촉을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채무 불이행자 명부 등에서 이름이 삭제되고 신용불량 기록도 삭제가 됩니다. 개인회생 면책 받으면. 그래서 개인회생 절차는 크게 이제 신청서 준비, 변제계획안 작성 제출, 개시결정 여부, 그 다음에 변제계획안 인가 여부, 면책, 요렇게 4단계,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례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이 김모 씨가 30대 직장인인데 과거에 이제 학자금 대출하고 생활비 신용대출을 받아가지고 8천만 원 빚을 지고 있었는데, 월 이제 250만 원 소득이 있었지만은 이 생계비 쓰고 나니까 뭐 이자 갚고 뭐하고 이제 감당이 불감당이 된 거죠. 그래서 매달 50만 원씩 3년간 변제하는 것으로 변제 계획안을 작성해서 제출해서 이제 36개월 동안 1,800만 원을 갚아서 나머지 얼마예요? 그러면은 6,200만 원이죠. 8천만 원 빚이었으니까 6,200만 원 탕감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김모 씨는 이제 면책 심리할 때 채권자들한테 미안하다, 정말 본인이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 책임지겠다, 그렇게 해서 면책을 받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회생에 걸리는 시간은 이제 지금 제가 설명드린 절차를 잘 따라보면 아시겠는데, 이제 3년짜리 변제 계획안을 작성하는 통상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신청서 준비부터 해서 면책까지 4년 6개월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5년짜리 변제 계획을 짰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6년 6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변제 계획안을 2년짜리로 짤 수 있는 경우 극히 드물긴 한데, 그런 경우에는 3년 6개월. 그러니까 변제 기간에다가 더하기 1년 아니면 1년 6개월 정도 하면은 개인회생 절차 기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신청 준비부터 면책까지 그 기간이 통상은 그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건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개인회생 갚으면서, 채무를 갚으면서 새 출발하기, 예, 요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개인회생은 아무래도 도덕적 해이 문제나 이런 걸에서 좀 더 자유로울 수가 있죠. 갚으면서 내 사정 봐달라 하는 거니까. 그래서 개인회생의 그 어떤 기본적인 취지, 요건, 절차, 기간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